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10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코드는 이미 사용된 휴즈캣 봉제 인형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로블록스 펫시뮬레이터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펫시뮬레이터를 들어왔는데 휴즈캣, 저도 펫시뮬레이터 하면 휴즈캣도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뭐 레인보우 해커 휴즈펫이라든지 가고일 휴즈캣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휴즈캣들을 또 모았습니다. 펫시뮬레이터 하면은 휴즈캣 굉장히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휴즈캣을 뽑지 않고 쉽게 공짜로 얻으실 수 있다라는 사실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로블록스 하면은 로블록스 만든 회사 빅게임즈에서 예전에 이 봉제 인형을 팔았었습니다. 이 봉제 인형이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출시가 되자마자 그냥 바로 품절이 되었었던 그런 봉제 인형인데, 이 인형이 왜 인기가 많았었냐? 물론 와, 이쁘다, 이쁘기도 하지만 여기에는 코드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코드를 입력을 하면 휴즈캣을 공짜로 얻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인기가 많아서 막 이거를 진짜 몇십 개씩 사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예전에 팔았던 휴즈캣이라고 한다면 이번에 새롭게 봉제인형 두 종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Coming soon dog cat, coming soon dragon cat, 이렇게 두 가지가 공개가 되었었는데 이게 드디어 출시일이 나와버렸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와, 이거 이제 나오자마자 품절이 될 것 같다. 나오자마자 그냥 전 세계에서 다 몰려들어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일단 출시일이 나왔습니다. 이 트위터, 빅게임즈의 트위터에 출시일이 공개가 되었네요. 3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전 11시. 그런데 이거는 한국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계산을 하면 3월 16일 화요일 새벽 2시입니다. 와, 장덕대도 지금부터 벌써 대기 타야 되겠는데요. 이 인형 나오자마자 지금 품절이 될 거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살 수 있을 만큼 자, 완전 싹 털어볼 생각인데, 야, 이거 개인당 몇 개나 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만약에 사게 되거나 여러 개를 사게 되면 이벤트 당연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지금부터 대기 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휴즈캣을 못 구하신 분들, 꼭 갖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봉제 인형이 너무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펫시뮬레이터를 정말 열심히 했던 한 명으로서 이거 무조건 삽니다. 제발 구매 성공한 영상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떡대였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소식 또 <laughs> 전해드려야 될 게 있는데, 와, 3월 5일 토요일날 새벽 2시, 그러니까 일요일날 새벽 2시죠. 새로운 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새로운 펫이 공개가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빨리 펫 팔아야 되겠는데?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도 펫 빨리 팔고 빨리 다이아를 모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빨리 팔아야 되겠다. 이거 또 펫 갖고 있는 거 가격.